아이패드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떤 애플 펜슬을 구매하는지 헷갈리거나 잘 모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애플은 새로운 아이패드용 스타일러스 펜인 애플 펜슬 프로를 공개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애플 펜슬 프로를 비롯한 현 시점 라인업을 정리해보고 나아가서 짜플 펜슬 정보까지 모두 정리하여 안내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애플 펜슬은 호환되는 아이패드 모델 및 세대가 모두 다르므로 잘 체크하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아래에 고정 링크에 남겨드리니 참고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애플 펜슬 1세대. 현 시점 기준으로 애플 펜슬 라인업은 총 4가지 모델로 구별되고 있습니다. 먼저 2015년 가장 먼저 출시된 애플 펜슬 1세대 모델이 있는데요. 길이는 175.7mm에 무게는 20.7g입니다. 출시 가격은 12만 9천원이었고요. 라이트닝 유선 충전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1세대에는 힘을 주면 굵게, 약하게 주면 가늘게 그려지는 필압 감지 기능이 포함되어 있었고요. 손바닥이 화면에 닿은 채로 사용해도 인식이 되지 않는 기능으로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palm rejection 등 기본적인 기능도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출시된 지 오래되기도 하였고 hovering 등 신규 기능은 제외되어 있습니다. 10세대 아이패드 모델을 제외하고 신형 아이패드 모델들과 대부분 호환이 안 되어 구형 모델 사용자에게 적합할 수 있습니다. 2. 애플 펜슬 2세대. 애플 펜슬 2세대는 2018년 출시된 제품이며 출시 이후 전작의 여러 점을 개선하면서 호평을 받기도 했는데요. 길이는 166mm이고 무게는 20.7g입니다. 출시 가격은 16만 5천원이었고요. 마그네틱 무선 충전 방식으로 유선 충전은 불가능한 제품입니다. 유광에서 무광 마감 처리로 바뀌면서 감촉도 달라지고 납작한 모양으로 그립감과 안정감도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간편해진 충전 방식과 두 번 탭하여 특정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더블 탭 기능으로 사용성도 개선되었습니다. Palm rejection, 필압 감지, hovering과 같은 핵심 기능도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 제스처나 찾기 등의 신규 기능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최신 아이패드와 호환이 안 되므로 구형 모델 사용자들에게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3. 애플 펜슬 USB-C. 2023년 10월에 출시된 애플 펜슬 USB-C 모델은 155mm 길이에 무게는 20.5g입니다. 출시 가격은 11만 9천원이었으며 C타입 유선 충전 방식의 스타일러스 펜입니다. 애플 펜슬 프로 및 2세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되었고요. 유선으로 페어링과 충전이 가능하고 대부분의 아이패드 모델에서 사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림 작업 시에 좋은 미리 보기 기능인 hovering을 비롯하여 palm rejection 등 기본적인 기능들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리즈 중 유일하게 필압 감지 기능이 제어되었다는 점에서 다소 아쉬움이 남습니다. 보다 더 저렴한 제품을 찾거나 필기 등 가벼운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할 수 있습니다. 4. 애플 펜슬 프로. 2024년도에 새롭게 선보이는 제품은 바로 애플 펜슬 프로 모델입니다. 길이는 166mm이고 무게는 19.15g입니다. 출시 가격은 19만 5천원으로 책정되었으며 마그네틱 무선 충전 방식으로 유선 충전은 불가능합니다. 애플 펜슬 프로에는 몇 가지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애플 펜슬 라인업 최초로 나의 찾기 기능을 지원하여 분실 시 더 쉽게 찾을 수 있으며 햅틱 피드백은 조작 시 진동을 통한 피드백을 제공하는 기능으로 한층 향상된 조작 성능을 보여줍니다. 꽉 쥐는 squeeze 제스처를 취하면 도구 모음이 표시되는 기능도 있으며 barrel roll 제스처는 터치펜을 회전하여 펜과 브러쉬 도구 등을 회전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애플 펜슬 프로는 이처럼 편하고 정밀한 작업이 가능하도록 다양한 기능을 많이 지원하여 특히 그림이나 디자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모델입니다. 참고로 애플 펜슬 프로는 최신 아이패드 모델들과 호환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미국 시장에서는 5월 15일부터 정식 판매가 시작되었는데 영상 제작 시점을 기준으로 국내 출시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으나 곧 출시될 전망입니다. 5. 짜플 펜슬. 정품 애플 펜슬을 사용하지 않고 대체제로 소위 짜플 펜슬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짜플 펜슬은 정품과 비슷한 구성에 가격은 더욱 저렴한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기능이 제약되어 있고 인식 룰과 그림 작업 면에서는 다소 아쉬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필기 등 간단하게 사용할 목적에 예산을 아끼고자 하신다면 적합한 선택지가 될 수 있고 주로 학생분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시중에는 다양한 짜플 펜슬 브랜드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성비 좋은 제품 하나를 소개해드리자면 로렌텍 스타일러스 스마트 터치펜을 추천드립니다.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에 부드러운 필기감으로 많은 판매량과 후기 만족도를 보이고 있는 스테디셀러 제품인데요. C타입 충전 방식으로 길이는 166mm에 무게는 16g입니다.
Palm rejection, magnetic 부착, tilt 기능 등을 지원하며 가벼운 무게와 준수한 필기감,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 장점입니다. 오늘은 애플 펜슬 및 짭플 펜슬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 부분에 더보기를 누르시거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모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하는 것 잊지 마세요.